저는 INTP 사이코패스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하울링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제가 오늘 1등을 한다면 피원하모니를
안녕하세요. 저는 1주차에 김운학 발표를 맡은 장인영입니다. 2023년의 어느 날 저는 고3이었죠. 저는 11월 모의고사를 일주일 남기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너무너무 놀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신인 아이돌을 보려고 합니다. KOG에서 6월 달에 데뷔를 한 이 아이를 보게 됩니다.
누구죠?
여러분, 이 영상 다들 보셨죠?
아니요.
이제 이 영상에서 운학이가 어디 갔어 레이디라는 가사를 이제 부르게 되는데 이건 무슨 뜻일까요? 저는 이걸 보고 무슨 해석을 했냐. 나에게로 와요 누나! 라고 우리 운학이가 외치고 있습니다.
오.
저는 이걸 보고 갓 태어난 녀석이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너무 기특해요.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김운학이 왜 김운학인가? 김운학은 무대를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이 Crying 직캠 다들 보셨나요?
아니요.
문화생활 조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먹같아 직캠, 여기서 이제 운학이가 아주 흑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렇게 무대 잘하는 만 16세 녀석 처음 봄 라고 제가 가슴 깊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김운학은 사람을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걸 하나하나 받아 적으면서 5분을 소요했는데요. 제 인생의 소중한 5분이 이걸 받아주는 시간으로 아주 소중하게 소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날리셨네요.
아 근데 좋아. 아 왜 좋아. 아 근데 저 진짜 모르게? 근데 진짜 저는 살면서 한 번도 나는 얼굴에 대한 그걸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진짜 원더아 덕분에 이런 얘기를 듣는 거지 원더아라서 저는 어디 나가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좋아. 아 왜 좋지? 원더아 이렇게 좋지.
너무 길어요. 세 줄 요약해주세요.
자, 이제 세 줄 요약을 해드릴 텐데요. 여러분이 먼저 세 줄 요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잘생겼다고 해달라.
맞습니다. 잘생겼다고 칭찬해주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원더아가 잘생겼다 해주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라고 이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저는 INTP 사이코패스입니다. 저는 부모님의 유품도 쓸모없으면 바로 갖다 버리며 친구 서준 편지는 휴지 대용으로 씁니다. 사형제도에 적극 찬성하고 우생학을 지지하는 INTP 사이코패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운학이는 MBTI 유형 F로 길가에 핀 할딸기 제비꽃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며 지하철 스크린도어에 적힌 시로 인해 종종 탈수증을 겪는 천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laughs> 인팁으로서 ENFP 운학이를 좋아하면서 이제 반대에 끌리게 된 것입니다. 엘리멘탈 보셨나요? 이 영화를 보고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이죠?
보다가 잤어요.
당신은 INTP 사이코패스입니다. 저는 이걸 보고 아, 이렇게 반대적인 되는 사람들이 서로를 사랑하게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운학이를 사랑할 수밖에 없었구나. 이제 이런 논리적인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운학님께서 ENFP이시면 반대는 ISTJ 아닌가요?
너무 일리 있는 질문이니까 넘어갈게요. <laughs> 다음은 김운학이 굴림체인 이유입니다. 여러분, 김운학은 왜 굴림체일까요?
동글동글해서.
맞아요. 동글동글합니다. 그리고 이걸 보면 느낄 수 있는 게 있죠. 바로 수능 전날 형들이 도시락을 싸주는 모습. 그리고 운학이의 이름 뜻이 구름운의 학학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다. 오타쿠의 마음을 울리죠. 자, 이걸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뜨끈해져요. 뭐냐? 국밥을 먹은 것처럼.
굴림체가 뜨끈해지나요?
바로 한국인의 얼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운학이가 이렇게 한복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어떤 마음이 듭니까? 어른들이 너무너무 선호하지요. 우린 아직도 공식 문서를 모두 굴림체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어린이는 제가 좋아하고요. 귀여워서 안 예뻐할 수 없어요. 세뱃돈 1억 줄 거예요.
인형님 1억 있으신가요?
없어요. 우리 집 사위로 이미 내정이 되셨습니다. 결론입니다.
아, 결론 아니고 결혼 아닌가요?
계좌를 주시면 <laughs> 제가 운학님 대신에 제가 1억을 송금을 해드릴 거고요.
아, 저도 주세요.
결론입니다. 김운학은 이 시대 최고의 아이돌이다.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두 번째 발표를 맡게 되었습니다.
귀엽다!
사실 저희 영방 컨셉이 뭡니까? 주주총회 아닙니까? 그래서 귀한 분들 네 분이나 모여주셨으니까 좀 귀한 정보 얻어가시라고 오늘 역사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요, 역사?
재밌을 겁니다.
역사 싫어요.
필수적이고 교양적인 역사죠. 맞습니다. 다크문인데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어디 나라?
필수적인 역사라면서요.
완전 필수적인 거예요. 저희 오늘 늑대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크문이 무엇이냐? 이 앤팀이라는 아이돌 그룹의 세계관인데요. 아주 잘생겼지요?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실 이들은 늑대 인간입니다.
네?
늑대 인간이에요.
저렇게 다 돼요?
그래서 이 다크문의 전체적인 스토리에는 뱀파이어와 늑대 인간이 나오는데요. 이 둘은 사실 천적이에요. 왜냐? 뱀파이어가 늑대 인간들을 학살했기 때문입니다.
어머! 어머.
여기서 늑대 인간을 죽인 뱀파이어는 가짜 뱀파이어들이에요.
진짜도 있고 가짜도 있나요?
그래서 이 나자크, 타헬, 엔지, AKA 니콜라스 타키 의주, 이 셋들이 뱀파이어에게 가족들이 다 몰살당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 길이라고 하는 알파가 이 세 명을 무리로 이끌고 가족이 됩니다.
질문 있어요.
네.
기리님은 혹시 성이 김씨인가요?
김기리 씨인가요?
이 기린님은 사카구치 켄타로입니다.
네? 켄타로 씨였군요.
네, 그래서 이 네 명에서 이제 뱀파이어들을 피해서 다른 마을로 이주를 하는데 거기서 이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서 만난 게 이 칸, K인데 얘가 사실 늑대 신의 후예였던 거야. 그래서 얘 피가 짱짱 세. 그래서 이 뱀파이어들이, 이 가짜 뱀파이어들이 얘 피를 마시면 아, 진짜 뱀파이어가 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얘를 잡으려고 혈안이 됩니다. 그래서 이 루이와 루카, 유마와 마키를 중간에 만나게 되면서 이 7명에서 이제 뱀파이어들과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기는데 이 과정에서 우리 기리 형이 죽습니다.
아!
그래서 이 알파 자리를 칸에게 물려주는데 그러면서 이제 명대사가 나오죠. 그런 얼굴 하지 마. 어른 늑대가 어린이 늑대를 지키는 건 당연해. 죄책감은 필요 없어. 알려주고 싶은 것도 해주고 싶은 일도 많았어. 하지만 너희는 알고 있더라. 아무리 무서워도 힘들어도 지킬 것이 있다는 걸. 용기를 내야 한다는 걸. 늑대 인간이 뱀파이어로부터 자신의 영역을 지키는 것은 인간들과 함께하는 삶 속에서 자기 역할을 하는 거야. 양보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해. 너희들이 그렇게 한 사람의 역할을 하는 모습을 봐주지 못해 미안하다. 저는 이걸 보고 하울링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하울링을 시작했는데요.
늑대 인간이 되신 건가요?
발현했습니다.
아, 바로
이 세 명에게 얽힌 이야기가 또 있는데 어쨌든 마안과 카밀, 루슬란 이 세 명이 또 합류를 해가지고 9명에서 가족이 됩니다. 이제 무리를 지은 거죠. 그래서 이 세계관을 알고 이 뮤비를 본다? 너무 벅차오른다. 실제로 저는 늑대 발현에 성공했는데요.
늑대 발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혹시 저거 다인님이신가요?
가족이 되었다. 유사 가족에 미치는 이유. 원래 서로 그냥 지나칠 사이였지만 스스로 가족이 되길 자처함. 헤어지면 그냥 남인데 박박 싸워도 함께함. 목숨도 바침.
질문이 있습니다. 그 혹시 늑대는 손이 4개인가요?
당연하죠.
팔이 양쪽에 2개씩 달려있는 것 같은데.
늑대는 손과 발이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발도 두신 거예요, 그러면?
네.
유연하신데요?
네. 가족하면서 서로 성장함. 이게 유사 가족에 미치는 이유, 늑대에 미치는 이유, 즉 앤팀에 미치는 이유.
저 글씨체
위링크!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래요, 저 피스입니다에 대해 발표할 최승현입니다.
키스가 뭐예요? 키스가 뭐예요?
피스는 이제 피원하모니 팬 이름이고요. 부제가 있죠. 이 발표가 피원하모니에게 닿기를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피원하모니가 누구냐? 기본 정보는 이렇고요. 이제 특징 두 가지를 제가 정리를 해왔는데요. 첫 번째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미감 미친 뮤비를 보유했다는 점입니다. 네, 저희 다 영상 만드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점을 정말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틱톡의 귀재, 대망, 지배자, 신, 대명사, 군림자, 제왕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틱톡들인데요. 그 중에서도 저 틱톡. 제가 보기에는 여기 중에서 안 보신 분들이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예진님 혹시 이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혜리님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보신 적이 없다고요? 정말 이럴 수가 없습니다. 이 조회수를 보면 458만, 609만, 그리고 오카네카세코 1305만 이런 인스타에서만 이렇게 미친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데 1305만에 안 들어가시는 분이 혜리님이라니 정말 놀랍네요. <laughs> 그래서 제 최애 인탁이가 왜 그렇게 좋냐? 아이돌의 필수 자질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남친력.
그렇죠. 남친력이어야 돼요. 근데 인탁이는 <clears throat> 진짜 보십시오.
승현님한테 보낸 사진인가요?
저한테 보낸 사진이죠, 인탁이가. 이렇게 잘 때마다 잠옷을 입고 보내줍니다. 어? 혹시 나 사귀나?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착합니다.
어떻게 아시죠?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맥북에 된장국 쏟으니까 잠이 확 깬다고 팬이 말합니다. 이때 인탁이는? 어머나, 맥북 뜨거웠겠다. 어떡해.
아니, 이거 쏟은 팬을 위로 안 해줍니까?
맥북을 다시, 네?
이제 맥북이 얼마나 뜨겁게 했어요. 우리 된장국 펄펄 끓고 있는 된장국 튀면 아프잖아요.
맥북 400만 원 버린 그 팬의 입장은 어떻겠습니까?
부럽다.
설득력이 좀 떨어지고 있어요.
마지막, 잘생겼습니다.
설득력이 올라갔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설득력이 더 높아질 텐데요. 이건 너무 유명한 사실입니다. 우리 잘생긴 배우 정해인님과 닮은 아이돌이라고 정말 유명한데요.
진짜 닮으셨어요.
잘 보셨어요.
저는 그래서 인탁이가 가끔 휴가를 갔을 때 이제 못 보지 않습니까? 그럼 인탁이가 보고 싶다. 어딜 들어가냐? 넷플릭스에 들어갑니다. 넷플릭스에 왜 들어가냐? 정해인님이 나온 드라마를 보는 겁니다.
아,
대리만족이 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일석이조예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 울어도 잘생겼습니다. 우는 남자 정말 호감이죠. 울 때 이뻐야 그냥 생겨도 이쁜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잘생긴 거고요. 네, 여기서 사실 제 발표는 끝이 났는데요. 네, 부제가 있었죠. 바로 이 발표가 피원하모니에게 닿기를. 이제 멤버 태호가 이 할로로님의 팬으로 정말 유명합니다. 이렇게 여러 번 노래도 부르고 추천도 해주고. 가수 할로로님, 저희와 정말 인연이 있으신 분인데요. 바로 저희 작년 방송제 축하 공연의 아티스트로 오셨죠.
맞아요. 그럼 태호님이 오시는 건가요?
그래서 생각이 듭니다. 49회 방송제 초대 가수 할로로, 그리고 할로로의 팬인 피원하모니 태호의 팬인 나.
어? 뭐죠?
2025년 목표, 이 발표가 피원하모니에게 다 제50회 방송제 초대 가수로 피원하모니를 섭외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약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1등을 한다면 피원하모니를 50회 방송제 초대 가수로 한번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나치에 특별 출연하여 시상을 맡게 된 송예진입니다. 1주차 아이돌 부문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 1등은 피원하모니를 발표한 승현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아까 발표에서 얘기했듯이 제50회 초대 가수로 피원하모니를 한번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꼭 닿기를.